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손금관상 해설 전문가 홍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사람이요, 젊었을 때는 전부 다 뭡니까? 어떤 일을 합니까? 자기가 그 사명감을 가지고 열심히 그냥 거기에 생사를 메어 놓고 이렇게 일을 하는 사람들이 보통 사람들이 젊은 시절입니다. 그런데 젊었을 때는 그런 일을 하였다 손치더라도 늙었을 때는요, 슬슬 즐기면서 여유롭게 그냥 웃으면서 이렇게 소일거리로 이렇게 일을 하면서 그렇게 생을 아주 행복하게 보낼 수 있는 그런 사람의, 그런 운을 간직한 사람의 대표적인 손금 한 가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바로 이와 같은 손금입니다. 운명선이요, 쭉 올라가다가 중지 손가락 중앙으로 올라가지 아니하고 보통 평범한 사람 그런 늙었을 때까지도 그냥 빼 빠지게 일을 해야 할 사람들은요, 요 중지 중앙으로 올라갑니다. 운명선의 끝이요. 하지만은 약지, 즉 명예, 성공, 즐거움, 행복을 나타내는 이런 쪽으로 운명선이 치우치다 이 말입니다. 중지의 중앙으로 올라가지 아니하고 약지 쪽으로 치우친 이런 운명선을 가진 사람은 젊었을 때는 그냥 한마디로 말해서 그냥 명을 떼놓고 말입니다. 열심히 일을 했다 손치더라도 늙었을 때는 이 사람은 슬슬 그냥 여유를 즐기면서 이렇게 여여하게 이렇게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랍니다. 그런 직업을 가지도 그런 직업을 가진다 이 말입니다. 즐기면서 그냥 웃으면서 항시 여유롭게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직업을 가진 사람은 바로 이런 손금을 가지고 있답니다. 이와 같이 쭉 올라가가지고 중지 중앙으로 운명선의 끝이 올라가지 아니하고 약지 쪽으로 이렇게 치우쳤다 이 말입니다. 이런 손금을 가진 사람은 젊었을 때는 빼 빠지게 진짜로 막 그냥 명을 걸어놓고 일을 하였다 손치더라도 늙었을 때는 노후에는 그냥 일을 갖다가 여여하게 여유롭게 즐기면서 행복한 그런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고 직업을 가지도 그런 직업을 가진답니다. 동영상 끝까지 잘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